안녕하세요, 예림 구독자 여러분, 예림의 최하늘입니다. 여러분, 예림로그 이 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번 인테리어 필름 하임에 이어서 오늘은 예림의 가구재 럭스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가구재 활용 범위와 관리 꿀팁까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지금 제 옆에는 오늘 촬영을 도와주실 가구재 전문가분이 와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키친 개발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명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구독자분들께 예림의 키친 가구재를 설명해드리기 위해 만났잖아요. 그런데 가구재라는 말을 생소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가구재란 무엇인가요?
가구재는 말 그대로 가구 마감재를 말씀드리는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예림 보드 럭스는 엠디에프나 피비 목재에 페트, 피피, 엠에프비, 피브이씨 등의 마감 소재를 붙여 만든 보드예요. 이렇게 만들어진 가구재는 가구 제작이나 인테리어 디자이너분들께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가구 마감재라는 게 어디 어디에 활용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먼저 주방 상하부장이나 아일랜드, 홈바 등에 사용되고요. 수납 가구로는 현관 신발장, 일반 붙박이장, 침대 프레임, 책상 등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구재의 큰 장점은 현장에서 필요한 사이즈를 공장에서 미리 재단해서 모서리 면까지 마감되기 때문에 마감 퀄리티가 높고 시공 비용이나 시간도 절감되기 때문에 많이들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가구재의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네요. 아무래도 인테리어라는 게 시간적인 부분, 비용적인 스케일이 굉장히 크니까 부담을 많이 느끼실 텐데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인테리어란 한번 하시면 오 년, 십 년씩 유지를 하시기 때문에 관리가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림 가구재로 시공을 했을 경우에 오래 유지할 수 있는 관리 꿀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가구에 때가 고착화되었을 때에는 행주에 따뜻한 물을 적셔 불리면서 닦으셔도 좋고, 심한 오염이 생겼다면 알코올 티슈로 닦고 마른 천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스팀 청소기나 매직 블럭을 사용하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스팀 청소기는 열과 습기가 너무 많이 가해져서 코어와 표면재가 떨어지는 박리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요. 매직 블럭은 겉에 코팅을 벗겨내면서 닦여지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깨끗하게 닦일 수 있으나 추후엔 더 심한 오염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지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꿀팁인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꿀팁 잘 기억하셨다가 오래오래 예쁜 인테리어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이 가구재라는 게 저희 예림에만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타사와 비교했을 때 저희 예림 제품만의 특별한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우선 저희 가구 마감재는 매년 국내외 인테리어 트렌드를 살펴보고 개발에 임하고 있는데요. 여러 인테리어사들의 니즈를 듣고 분석하여 보다 발전하고 실용적인 제품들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림은 페트, 피피, 엠에프비 등 다양한 소재와 고급스러운 세련미를 접목한 패턴까지 다양한 그레이드의 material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친환경 소재를 사용합니다. 자연에 가까운 친환경 보드 이제로를 사용하여 안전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특수한 코팅 기술을 적용하여 소비자들이 보다 오랫동안 좋은 품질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임의 인테리어 필름과 일체화된 색상 선택이 가능해 방문 도어나 가구, 벽까지 자연스러운 tone and mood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와, 친환경적이면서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가구재라니 말씀을 들으니까 더 사용해보고 싶어지는데요. 저희 필름이랑 색상이 통일되게 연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저희 필름과 가구재의 조합이나 가구재와 가구재의 조합 중에 추천해 주실 만한 조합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샘플을 준비해봤는데요.
짠! 와! 아니, 이게 뭐예요?
이건 가구재의 매트 브라운이고 이거는 필름의 매트 브라운인데요.
네. 와, 색깔이 거의 똑같은데요?
네, 이게 매트 라인은 저희 가구재의 인기 색상을 필름으로 출시한 제품이라 색상이 거의 흡사하고요. 함께 사용하시면 통일감 있는 tone and mood를 맞춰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 조합으로는 우선 에이치엔 이공공구 필름과 세라믹 문 퍼시픽 그리고 콘크리트 화이트 조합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둘은 리얼한 질감과 비슷한 색감으로 웜 톤 구성에 딱 어울리는 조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조합은요. 에이치엔 이공공삼과 새틴 샌드존 조합도 좋은데요. 색이 어우러짐은 물론이고 다른 질감으로 서로를 돋보이게 해주면서 포인트 역할을 해 공간을 지루하지 않게 연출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다음으로는 가구재와 가구재 조합을 추천드릴게요. 먼저 예림의 인기 색상인 매트 밀크 화이트와 석재 패턴을 모티브로 한 팔라디나를 매칭해 깔끔하고 단정한 공간에 하나의 포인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새틴 플라워 블루와 새틴 마멀레이드 포인트 컬러를 활용해 나만의 개성이 들어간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드와의 조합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자연스러운 오크의 결과 grayish한 색감이 매력적인 그레이시 오크와 세라믹 소재를 재현한 세라믹 문 움브라, 그리고 매트 브라운을 함께 매치하셔도 분위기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추천해드린 조합 외에도 다양한 색감이나 패턴, 질감이 들어간 가구재가 많이 있으니까요. 저희 예림 홈페이지 브이알 인테리어를 통해 소재 매칭을 해보시거나 가까운 대리점 방문하셔서 취향에 맞는 조합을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합이 좋은 케이스가 이렇게나 많이 있네요. 특히 말씀해주신 매트 라인의 경우에는요, 이천이십오 년에 많은 사랑을 받을 트렌드로 주목받고 있는 가구재이기 때문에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촬영하신 소감 어떠셨나요?
오늘 예림 가구재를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곧 출시될 신제품도 열심히 준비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와, 신제품이 또 곧 나오는군요. 어, 기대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또 예림 가구재의 새로운 매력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예림에 관해서 궁금한 점이나 제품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예림로그를 통해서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